시장의 핫 이슈와 관련 종목을 선정해 열띤 토론을 벌여보는 시간, 날선토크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부터 확인합니다.
주가 이십오 퍼센트 껑충! 뒤에서 웃는 현대상선.
네, 법정 관리에 들어간 한진해운의 유력 사업부를 인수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반사이익의 대표주로 떠오른 현대상선, 최근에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나 뛰어 올랐는데요. 이 상승세가 과연 이어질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일 라운드부터 시작합니다. 네, 먼저 두 분 나와 계시는데요. 이정민 대표와 조성우 과장, 과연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대상선 반사 이익이 클지 아니면 아직까지 불안 요소가 많이 존재하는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손가락판 의견 들어주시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민 대표가 일단은 뭐 반사이익이 크다라는 쪽이시고요. 조성우 과장은 아직 아니다, 불안 요소가 많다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현대상선 일단은 뭐 반사이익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얘기를 좀 해볼게요. 한진해운의 우량자산 인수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뭐 적은 비용으로 그동안 한진에 갖고 있던 노하우나 자산까지 인수를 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호재가 될 텐데요. 이 가능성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
사실 좀 그 한진해운이 이제 뭐 없어질 것이다, 내지는 뭐 현대상선이 인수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것도 사실 좀 섣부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지금 오늘 아침에 기사가 또 떴었죠. 뭐 금융위에서 뭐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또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한진해운 하나가 없어진다 그러면 어, 삼성, 엘지 뭐 이런 대기업들인데 이런 대기업들의 수출에도 문제가 생길 거고, 사실 그렇다면 정부 입장에서도 경제 침체로 곧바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누가 나서도 나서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뭐 요소도 남아 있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없어진다, 만약에 인수한다라고 하, 놓고 본다면 어, 지금 급한 거는 사실 한진해운과 채권단이거든요.
음, 네.
사실 현대상선은 그렇게 급해 보이지 않죠.
음,
뭐 물론 겉으로는, 겉으로는 한진해운이나 채권단이 굉장히 강경책을 내놓으면서 센 척들, 강한 척들 무지하고 있는데, 사실 심리적인 압박, 심리적으로 부담감이 오는 거는 한진해운이 첫 번째가 되겠죠.
음, 음,
그렇다면 사실 팔아야 되는, 내놔야 되는 입장의 한진해운보다는 어, 살짝 좀 뒤에 빠져서 관망할 수 있는 어, 현대상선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이슈가 뭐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나 없어 보이거나 이걸 떠나서 일단은 반사 이익이 한진해운에서 현대상선 쪽으로 눈이 집중이 되는 그런 건가요?
예, 어, 반사이익이 전혀 없을 수는 없다고 보고요. 그렇다고 해서 당장의 반사이익이 크게, 크게 뭐 작용할 거라고 생각은 하, 하진 않지만 당연히 반사이익이 없을 수는 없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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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구심이 여전히 많이 제기되고 있긴 해요.
네, 뭐, 저 비유에 또 저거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 짝사랑하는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한다고 해서 식장까지 다 잡아놨어요. 근데 파토가 났어요.
네. 음.
그럼 정말 그 신부가 저한테 올 것 같아요.
음, 글쎄요.
그렇죠. 그거 모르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비유가 적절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최근에 현대상선이 반사이익을 볼 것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기대감이라고 보시면 되죠. 결국에는 한진해운을 채권단에서 그렇게 법정관리까지 집어넣어 버리고 나서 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일단 좀 물류대란, 그래서 뭐 삼성도 난리고 엘지도 난리다. 그리고 수출 기업들 지금 죄다 지금 물류대란 때문에 난리다. 이런 상황에서 현대상선의 노선을 대체 투입하겠다고 하지만 그건 빨라봐야 팔 일이다. 음. 이런 거기 때문에 이제 현대상선의 대체 노선 투입이 하루라도 빨리 진행되면 될수록 물류대란은 잦아들 것이다. 이런 어떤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지금 난무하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현대상선의 반사이익이 굉장히 좀 클 것이다. 어, 이렇게 기대를 하는데, 당초에 채권단이 판단한 한진해운이 차지하는 물동량의 비중은 약 이 퍼센트, 그리고 한진해운의 매출 가운데서 우리나라에서 벌어, 벌어들이는 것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라는 판단을 이미 내려놓은 상황이죠.
음, 네.
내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어, 법정관리 가고 나서부터 뭐 해외 뭐 항만에서 뭐 배가 압류당하고 사실 이런 것까지는 예측을 못했겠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배가 뭐 저기 있는 게 이리 와야 여기서 뭘 싣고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물류 대란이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지고, 그래서 현대상선이 반사이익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큰 것처럼 그렇게 좀 확대 해석되고 있다라는 측면이고, 물론 그런 기대감이 단기적으로 주가의 반등을 이끌어줄 수는 있겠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한진해운이 잃은 모든 것을 현대상선이 갖는다, 이런 계산은 안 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뭐 국내 유일의 국적 선사가 될 예정은 있지 않나요? 현대상선?
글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뭐 그거를 지금 어 국내 뭐 유일하다라고 뭐 현대상선이다, 그게 현대상선이다.
너무 시기가 빨라요.
예, 또 시기가 좀 섣부르다고 보여지거든요. 사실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음.
뭐 사실 이런 면에서 예전에 뭐 과거에 이랬었다, 미래에 이럴 것이다라고 예측했는데 사실 그렇게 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도 반사이익이 크다라는 쪽이시잖아요.
어, 반사이익이 크다는 것보다 사실 오늘 제가 그럼 요거 하나 서두를 좀 말씀드리고 갈게요. 그 아마 제가 이제 방송하는 스타일을 좀 보셔, 보신 분들, 시청자분들은 저희 스타일, 매매 스타일을 좀 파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바, bottom-up을 해서 올라오는 종목들 수급이나 혹은 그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많이 제공을 추천을 드리는 그, 그런 전문가이다 보니까 어, 사실 이런 종목도 지금의 그 악재와 호재는 야-, 살짝 뒤로 제껴두고 수급과 기술적 분석이 우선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저는 사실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아, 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주, 그러니까 십 영업일 내지 한 달 이십 영업일 내에 뭐 어떠한 우리 속된 말로 쇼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리지, 저는 장기적인 측면에서 뭐 이런 말씀 잘 안 드리고 이런 종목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또 개인들이 이렇게 장기적인 측면에서 매수해서 매매해서 기다릴 수 있는 개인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음. 네. 음. 음. 네.
저는 뭐 일단은 지금은 현재 수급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서 먼저 통해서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더 많지 않을까.
네. 어, 기준을 뚜렷하게 정해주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그렇다면 뭐 하-, 현대상선에 대해서 일단 뭐 실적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적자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뭐 당연하죠. 뭐 이번에 뭐 자구안도 뭐 내놓고 뭐, 예, 뭐 채권단 지원도 받았지만 뭐 부채 비율 뭐 만 퍼센트 넘어가는 거 이천 퍼센트로 획기적으로 줄인 건 맞아요.
네. 네.
<laughs> 근데 이천 퍼센트도 상당히 어마어마한 부채 비율인 게 맞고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어, 한국 매출 비중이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폄하했던 채권단이 지금 화들짝 놀라가지고 이거 한진해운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파혼해갖고 파토까지 다 내놨는데 이거 다시 이거 식장 잡아야 되나 뭐 이런 식의 반응인데 이미 이건 깨진 그릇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미 한진해운은 뭐 루비콘강을 완전히 건너갔다.
네. 회생 가능성은 낮게 보시는 거예요?
음, 저는 이제는 왜냐하면 회생을 시키려면은 어, 예를 들면 조양호 회장이 사재 출연을 좀 안 하면서 버티더라도 미워도 다시 한 번이라는 그런 쪽으로 했으면 좋았는데 이미 법정 관리까지 가버렸고 그 이후에 해외 항만 또 해외 선주들이 지금 배를 압류하기 시작을 했고, 그죠?
어. 음. 어. 예. 음.
지금 이런 상황. 그리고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서 한진해운의 우량자산을 현대상선에 인수시키도록 하겠다라는 것은 이것은 회생이 아니라 청산을 전제로 한 이야기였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정도로 상황을 악화시켜 놓은 상황에서 이제 화들짝 놀라서 다시 사후 약방문을 한다 한들 그것이 한진해운의 정말 회생으로 이어질 것이냐.
음. 네. 음.
만약에 정말 회생시킬 의지가 있었더라면 그 이전에 얼마든지 좀 기회가 있었다라고 보는 건데 지금은 채권단이 예상한 것보다도 물류 대란이 훨씬 더 심각하게 나오니까 뭐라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일단은 해외 항만에 압류돼 있는 이 선박들에 대해서 항만 사용료나 하역료라도 좀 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음. 음. 네. 음.
이런 정도의 이야기인 거지, 어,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뭐 채권단이 다시 뭐 전향적으로 한진해운을 회생시키기 위해서 힘을 모으겠다.
음.
이런 구조는 분명히 아닌 거죠. 왜냐하면 당장에 지금 물류 대란이 지금 발등에 불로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해소하기 위한 측면, 해소하기 위한 측면에서의 액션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거지, 이걸 계기로 한진해운을 다시 본다. 뭐 이런 관점은 분명히 좀 아닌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음, 현대당 상선이 당연히 뭐 세계적인 국적해운사라고 하면 한진해운, 현대상선 뭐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한진해운이 이제 넘어지게 되면 현대상선이 반사이익을 볼 것이란 기대감으로 최근에 주가도 좀 오른 것은 사실이고, 또 대체 노선으로 현대상선의 배 열세 척이 투입될 것이다.
음.
여기까지만 보면 반사이익이 맞는데 정작 지금 만세 부르는 해운사들은 지금 해외 글로벌 해운사라는 거죠.
예. 음.
예를 들면 세계 일 위인 덴마크의 머스크사, 어, 어느 정도의 규모냐면, 어, 일 년에 순이익이 한 오조 정도 나오는 회사예요.
아. 네.
그리고 뭐 독일의 하파로이드, 뭐 대만의 에버그린, 양밍, 뭐 홍콩, 그리고 뭐 중국의 해운사들 지금 막 주가 지금 급등하고 난리가 났어요.
네. 어.
왜냐하면 세계 그 탑 텐, 해운 탑 텐에서 하나가 넘어지게 되면 결국엔 그 반사이익은 이 다른 글로벌 선사, 그러니까 한진해운의 국내 매출은 이십 퍼센트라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해외 매출이라는 얘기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현대상선이 만세 부를 개-, 개연성보다는 해외 글로벌 해운사가 만세 부를 개연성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아.
이런 쪽으로 봐야 되는 건데, 그리고 또 이 현대상선이 한진해운에 비해서 덩치가 작죠.
네.
어, 한진해운은 top seven에, 어, 랭크돼 있는데 현대상선은, 어, 아쉽게도 십 위권 밖에 있는 상황이고, 어, 실제 운영하는 선박수도, 어, 절반 정도 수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진해운이 잃는 모든 것을 가져갈 수 없는 구조고, 그리고 또 이 해운동맹도 다른 곳에 지금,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진해운의 해운동맹의 다른 선사에서도 노는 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진해운이 놓친 어떤 이 국제 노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동맹으로 갈 개연성도 작습니다.
네. 어.
결국엔 같은 동맹에서 배가 좀 남아도는 그런 쪽의 선사가 그걸 좀 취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대상선의 반사이익은 좀 제한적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뭐 국내에서만 투탑이다 해가지고 현대상선 쪽으로 쏠릴 것이다라는 기대감은 조금은 단순했던 그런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뭐 주가 얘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라운드 들어갑니다. 네, 제한적이지만 반사이익에 따라서 최근에 주가가 상승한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수급 상황을 좀 볼게요. 개인들이 매수세를, 네, 매수세에 들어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어, 이 부분이 주목되는데요.
네. 글쎄요, 개인들이 왜 사갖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뭐 올라가길 바라는 거겠죠, 사실.
음.
예, 그래서 매수세 가장 그게 뭐 주된 목적인 것 같고, 그 요즘에 그 현대상선을 보면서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음.
공매도.
네.
공매도에 대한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 제가 앞서서 방송했던 종목들을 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 에스디아이, 뭐 물론 노트 세븐, 갤럭시 노트 세븐의 폭발로, 배터리 폭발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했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저는 게, 그, 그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분명히 하락을 이루어질 거다, 하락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사실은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음에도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갖고 있던 보유 물량을 풀기 시작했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 어느 정도 overshooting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지만, 그 overshooting이 나오고 나서 overshooting은 제한적일 거고 분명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가도 분명히 내려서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고요. 또 그 다음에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도 사실 지금 현대상선 종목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띠고 있어요, 수급적으로.
어.
왜냐하면 공매도 맞아요.
맞아요?
예, 한화갤러리아는 기관이 공매도를 한 거고, 이 현대상선은 사실 외국인이 공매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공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는 지수가 만약에 올라가는 상, 어, 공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수가 살짝의 반등을 보이면 외국인도 사람이죠. 기관도 사람이고 개인도 사람이란 말이죠.
네.
심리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돼요. 왜? 계좌에서 손실이 나고 있으니까.
음.
그럼 어떤 방향을 쓸 수 있냐면 숏 커버링이라는 극단적인 뭐 정책을 쓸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숏 커버링이 이루어지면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들, 사실 좋은 종목은 아니거든요.
음. 네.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상승의 폭이 급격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종목 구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네. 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충분히 우리가 손절을 하는 부분보다 그 당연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더 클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 인상 깊게 저번에 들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단기적으로 조금 더 먹을 게 있다라는 의견 주의 깊게 듣겠습니다. 만 천 원까지도 전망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대상선이요?
네. <laughs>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 뭐, 사실 뭐 이게 그 팔월 오일 날 그 현대상선의 그 유상증자 신주가 상장된 거 시청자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무려 일억 오천만 주가 어, 상장이 됐고 그 유상증자 신주 발행가액이 구천오백삼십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요거 히든카드로 갖고 온 건데 그것 때문에라도 저는 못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음.
구천오백삼십 원 근처만 가면 아마 그 유상증자 신주의 매도가 계속적으로 짓누를 거예요. 지금 현대상선의 전체 주식수가 일억 칠천칠백만 주 정도가 상장이 돼 있는데 팔월 오일에 상장된 신주가 일억 오천만 주입니다.
네. 음.
어마어마한 오버행이죠.
어, 예.
저는 이것 때문에라도 어, 못 갈 거라고 봐요. 그리고 만약에 물론 거래량이 계속 터져가면서 이 오버행을 해소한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 현대상선의 상황이 지금보다 훨씬 나아졌다면 그때는 제가 여기서 어, 이걸 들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만 지금 상황에서는 현대상선이 한진해운이 넘어졌다고 해서 확실하게 살아날 수 있는 개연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 음. 단기적인 매매도 좀 힘들다고요?
전 단기적으로도 안 사요, 저는. 뭐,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맨날 방송 나오면 저는 아마 이렇게, 아마 이정민 대표님은 저런 이미지로 좀 이렇게 굳어지시는 것 같은데 아마 제 이미지는 뭐든 다 안 좋게만 얘기하는 이미지잖아요.
네.
예전에 홀라당 할 때부터 뭐 제가 뭐 이 종목 뭐 오른다고 얘기한 기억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뭐 얼마 전에 네이버 정도나 뭐 올라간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종목이 하나라도 마음에 안 들면 안 사요. 그러니까 저 백화점 가서 쇼핑을 할 때 뭔가 가방을 하나 사고 옷을 하나 사더라도 다 마음에 들어야 살 거 아니에요?
음. 아,
근데 저는 한, 하나, 두 개가 마음에 안 들면 안 사요. 네, 예를 들면 하나, 두 개가 마음에 안 들지만 가격이 싸니까 세일한다고 사도 집에 가면 찜찜한 거죠.
엄격하신데요, 아주? 음. 음.
그러니까 주식을 좀 그런 식으로 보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대한민국 이천 개 주식 중에서 제가 사고 싶은 주식은 정말 몇 개 안 돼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러면 제가 산 종목은 그 가급적이면 저는 오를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사겠죠.
네. 네. 잘 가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고 있는 몇 개 종목 빼면 저는 다 안 좋다고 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제가 살 생각이 없는데 왜 여기 나와서 시청자분들한테 어, 타협해가지고 그 뭐 오를 수도 있겠네요. 뭐 그런 얘기 해봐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철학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현대상선은 하나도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어요.
아. <laughs> 뭐 그렇게 모범생 종목이 아닌 건 사실이에요.
예. 예.
그래도 뭐, 음.
그래서 저는 어, 물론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정민 대표님이 저보다 기술적으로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 overhang 때문에라도 이거 사기 싫거든요.
음. 어.
구천오백삼십 원에 그렇게 overhang 일억 오천만 주가 널려 있는데 지금 구천이백 원에 사가지고 이걸 뚫기를 이걸 기, 기대한다? 좀 저는 사실 상식적으로 좀 어렵다고 보는 거고 차라리 구천오백삼십 원을 뚫고 안착하면 이 overhang이 해소됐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아.
그럼 모르겠는데 지금은 그렇다고 해서 이 반사이익만 가지고 이거 사기도 조금 그렇고요.
네. 어.
그러니까 반등 탄력이 생각보다 세지 않잖아요. 그죠?
음.
글로벌 해운사들은 급등하는데 왜 얘는 이거밖에 안 올라나?
음.
결국엔 그 overhang이 원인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화를 내고 그러세요? 왜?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뭐 어쨌든 이정민 대표 입장에서는 그래도 단기 매매는 할 게 있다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저는 뭐 아까 말씀하셨던 그 부분 뭐 구천삼백 원, 구천오백삼십 원, 뭐 이 부분까지 뭐 오버행이 나온다면 뭐 사시겠다 말씀하시지만 저는 이게 반대로 지금 미리 준비를 했다가 손절가를 짧게 제가 가져가는 방법, 팔천오백 원 밑으로 하회를 크게 한다 그러면 저는 뭐 손절가 크지 않죠.
음. 네.
이 정도면 사실 한 번쯤 투자를 해볼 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자, 두 분 의견이 극명하게 갈리니까 재밌네요. 자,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삼십 초 최종 발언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민 대표부터 삼십 초 시작합니다.
네, 저는 현대상선이 사실 한진해운의 반사이익을 크게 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추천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bottom-up하고 있는 상황에서 얼마 전에 오천만 주 거래량까지 터졌었죠. 그리고 만약에 외국인께, 외국인, 외국인 우리 형님들께서 어, 숏 커버링을 하게 된다면 주가는 단기적으로 급한, 아주 가파른 상승을 보일 수 있거든요. 자, 저는 지금 들어가신다면 손절가는 어, 팔천오백 원, 그리고 이익가는, 익절가는 만 이천 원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팔천오백 원, 만 이천 원 가격 전략까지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조성우 과장 삼십 초 시작합니다.
이제 오늘 뭐 하한가로 시작한 한진해운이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자, 오늘 하한가에 정말 눈 질끈 감고 사셨다면, 뭐 고가에 잘 파셨다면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겠죠. 근데 이건 도박이잖아요. 투기잖아요. 그죠? 현대상선도 아직까지는 투자가 아닌 투기 영역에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진해운의 사태가 지금 일파만파로 번지면서 물류 대란을 야기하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보자면, 어, 해외 매출 비중이 훨씬 클 수밖에 없는, 어, 이런 해운사들, 어, 반사이익은 크지 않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투자가 아니라 투기다라고 얘기를 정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증권광장 일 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잠시 후 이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